뒤에까지 열선이 되니까 아, 이거 부담스러워.
아, 차 좋아요. 차 좋아. 완전, 완전, 완전 좋아요, 차.
이게 형님 이거
예. 와, 완전 좋아, 차. 와, 짱이다. 야, 이거 뭐야? 와, 끝내준다, 끝내준다, 끝내준다.
이 밑에 있어요 그들이.
나는, 나는 유모차 같은, 내 차 유모차도 못 넣어, 이거는. 왜냐면,
이거 이거 서비스로 해줬더라고.
아우, 끝내준다. 잘했다. 잘해준다. 와, 좋으네요.
신규는 왜 해준다고.
와, 좋다, 차. 짱이다, 차. 트렁크, 와, 이건 내, 내 거 유모차 같은 거 거의, 그, 그 휠체어 같은 거 못 넣어요. 그래서 안 좋아요, 나는. 넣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니면 앞자리에 태우든가. 가스통 때문에.
응?
와, 좋다, 이거.
이게 뭐야?
와, 짱이다, 짱. 와, 차 좋아요, 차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
응?
역시. 자, 앞에, 앞에 설명 좀 한번 해자고요. 네. 아, 이거, 이거, 이거 메다기, 메다기 설명해야지, 메다기. 메다기, 메다기 설명, 메다기 설명. 이거 메다기. 아. 자, 오늘은, 오늘은, 오늘은 새 차, 새.
씨발 삼천팔백 원, 삼천팔백 원 받고 다니기가
회사 좀 하려고 그래. 아깝지, 이렇게 좋은 차를 갖다. 자, 그랜저 좋은 차. 오늘 택시, 택시 새로, 예, 풀옵션 택시, 저기, 저, 개인 택시 이제 오늘 차 받은 사람 오늘 모셨습니다.
풀옵션, 풀옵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이거 프로, 풀 옵션 완전, 완전, 완전 좋습니다. 택시, 개인 택시 이거. 와, 새로 오늘 받, 받아서 오늘 나왔습니다. 자, 이거 이제 저 설명 좀 한번 할게요. 자, 여기서, 자, 매, 매, 저기, 이거, 이거 이제 여기, 여기, 저기, 저, 저, 결제할 때, 그죠, 저, 단말기, 단말기 여기 있고, 빈차 여기 있고요. 그죠?
예.
빈차 주행할 때 이거 누르면 되고, 그 다음에, 저기, 저, 할증 열두 시 넘으면은 자동으로 넘어가요. 할증이.
이거 내 거는 자동으로 안 넘어가는 것 같은데?
자동으로 안 넘어가면 열두 시에 눌러야 돼요. 근데 자동으로 넘어가요. 열두 시에 다, 아니야, 다, 다 넘어가야 되지, 자동으로 열두 시에는.
음.
열두 시 되면 자동으로, 이거, 소리가 나, 소리가 나요.
형님 건 이거 아니죠? 틀리죠?
소리가 나요. 근데, 아, 근데 메다기는 전부 다 얻는 걸 떠나서 열두 시가 넘으면 자동으로 할증이 됩니다. 근데 유월 일일부터는 이제 열 시로 바뀌는 거 알죠? 이제 거의 열 시로, 그죠?
또 바꿔.
열, 열 시로, 아니, 열, 아, 그렇죠. 이제 그때 가면은 유월 일일부터 이제 그렇게 이제 거의 유월 일일부터 열 시부터 새벽, 새벽까지 이제 하, 할증이 지금, 원래는 지금, 지금은 열두 시부터예요. 그러니까 할, 자동으로 넘어가요. 열두 시 할증은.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저 시외 나갈 때 이, 여기서 경기도로 벗어난다 그러면 그 이제 경기도로, 경기도 이정표 있잖아요. 여기서 내비게이션에서 경기도 뜨죠. 알죠?
예, 예, 예.
내비게이션에서 이제 여기서 서울로 뜨다가 이제 경기도로 뜨죠. 그때 요거 저기 시외 할증 되는 거 어느 거 누르지 알죠? 시외 할증 이십 퍼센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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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눌러주면은 경기도로 벗어날 때 요거 눌러요.
아,
이십 퍼센트.
한번 눌러봐요.
예, 이렇게 눌러, 이제 이렇게 이제 천천히 가다가 주행 가다가 천천히, 예, 이제 딱 가다가 경기도로 갔어요.
응.
경기도로 벗어났어요. 그러면 요거 시외를 눌러, 눌러, 눌러봐요. 요거 이십 퍼센트 눌러봐요. 요거, 요거, 예.
예, 여기 이십 퍼센트 할증됩니다. 여기 이십 퍼센트 시에 나갈 때는 이제 꺼지고, 예, 꺼지고, 예, 예.
한 번 더 누르면 꺼져요? 이걸 내가 꺼야 되나?
아니, 꺼, 꺼질 일이 없죠. 이거 이제 내릴 때까지 내리면 자동으로 이제, 자동으로 이제 넘어오니까. 자, 꺼, 킬 때만 키고, 이십 퍼센트 킬 때만 누르고, 이제 다 손님 계산 다 했잖아요. 나중에 이제 도착해서. 그러면 자동으로 이제 이거 없어져요. 자동으로 다. 그럼 이제, 그러면 이제 원상복귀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지불할 때는, 카드 지불할 때는 요거 눌러요. 지불. 자, 요거 누르면은, 요거 누르면은 이제 지불, 지불, 이제 지불, 요거 누르면
응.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지불 여기, 여기서 이제 떠요. 그러면 이제 현금을 했다, 현금을 하면 이렇게 되고, 카드를 하면 카드 되면 되고, 그죠?
카드 여기다 이렇게 되는데?
예, 예, 이제 되면 되고, 예, 이렇게 되면 되고.
취소하면 되지.
신한카드로 결제되었습니다.
자, 결제했습니다. 자, 결제했으면 이제 이렇게 결제했죠? 그러면은, 자, 여기서,
직전 거.
자, 직전 거,
그거, 그거.
네, 취소, 치, 저, 신용카드 취소하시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취소, 취소가 됐어요. 이렇게 해서.
어.
네, 돼요. 여기도 한 번 더 돼요, 카드를.
처리 중입니다.
자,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취소했어요, 이제.
거래가 취소되었습니다.
자, 취소했습니다. 예, 직전 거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예. 자, 그리고, 그리고 여- 여기서 이제 또, 이제 요거 이제, 이제 빈차 이제 들어갈 때 빈차 누르면 되고요. 그다음에 빈차 누르고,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여- 조회할 때, 조회할 때,
이걸, 이, 여길로 안 하고 이걸로는 못해. 이거만으로도? 웹 미터기처럼?
지금 여기서는, 여기서는 안 돼. 여기서, 여기서 이게 이걸로, 이걸로 다, 이걸로 다 해서, 이제, 여기서는, 여기 조회 같은 거 가능하지. 수기결제, 수기결제. 만약에 이제 이 사람이 삼천팔백 원 나왔는데, 아, 만 원, 만, 칠천 원 결제해 주세요.
통행비?
예?
아, 통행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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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통행비는 이제 잠깐만 좀 이따, 칠천 원 결제해 주세요. 만약에 오천 원 나왔는데 칠천 원 더, 더, 더 주고 싶어요.
응.
카드로, 근데 현금에서 카드 그냥 칠천 원 더 해주세요. 그냥 삼천팔백 원 나왔는데 칠천 원으로 해주세요. 이런 사람들 꽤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그냥, 그냥 빈차로 눌러야 해서 삼천팔백 원 아까 눌렀잖아요.
응.
택시 탑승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세요.
그럼 빈차로 그냥, 이- 이거는 그냥 빈차로 눌러줘요. 이거는 빈차로 눌러줘요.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수기 결제를 해서 여기 눌러서 뭐 칠천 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확인 누르고, 카드도 해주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금을 확인하시고 결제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카드 대, 뭐 현금 나오고 현금, 카드 되면 이거 칠천 원 결제가 돼요. 그럼 지금 현금 결제, 이렇게 현금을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는 그냥 아무 상관없어요.
현금으로 결제되었습니다.
현금을 내는 거는. 그럼 이렇게 이제 넘어가요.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
만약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삼천팔백 원 나왔는데 칠천 원 해, 할게요. 이렇게 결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카드로. 근데 사람들이 현금을 안 갖고 다니고 거의 카드도 아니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거든요. 네, 그 다음에, 아, 여기서, 어, 아까 방금 전에 뭐, 뭐, 뭐 얘기했죠? 저기, 아, 주, 주, 저기, 저, 주, 주행하다가, 자, 이제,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이제 다 도착했어요.
택시 탑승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여 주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자, 지불 누릅니다. 자, 지불 눌러요. 그러면 여기서 떠요. 이게 떠, 또, 통행료 늘어나 있어요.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통행료가 만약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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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오백 원이다, 이천오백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천칠백 원, 천칠백 원 막 이러니까.
원, 에, 뭐, 이천오백 원이다, 천칠백 원이다, 이렇게 뭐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예.
통행료, 이제, 여기서 확인 누르면, 결제하고, 이제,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현금, 이제 카드, 카드 되면 이제 결제되잖아요.
요금을 확인하시고 결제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결제되고요.
현금으로 결제되었습니다.
통행료 나와요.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은 이제 이걸 다 원리를 알아요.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
내 손, 이게, 이게, 이게 소비자들도 이걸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어떤 식으로 하냐면, 내, 내가 만약에 이제 결제, 이제, 이제, 귀찮아서 여기서 이제, 이제 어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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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충주까지 갔어요. 여기서 손님이 충주까지 가면 뭐 십오만 원 나와요. 그럼 이제 십오만 원 나왔어요. 이제 이게 하다 이제 주행 누르고 충주까지 십오만 원 나, 나왔어요. 그럼 십오만 원 나왔으면 이제 통행료가 이제 뭐, 뭐 팔천 원이다 그러면 이제 통행료 넣어야 되잖아요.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얘가 이제 지불 누를 때 이 사람이, 예? 먼저 여기 되는 거 있잖아요. 예?
응.
지불 누르면 여기다 카드 얼렁대면 통행료가 계산이 안 돼요. 그럼 현금 달래 또, 또, 또 돈을 안 줘요.
어.
왜냐면 얼렁대 이 사람이. 왜냐면 통행료 안 넣었잖아요. 그럼 이 사람한테 카드를 달라 그래가지고, 요, 카드를 달라 그래가지고 내가 결제한다고. 그러면 이, 이, 이러면 통행료를 안, 아, 그렇게 계산 안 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먼저 획돼요. 이 사람이 알고, 일부러 알고 그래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많이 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그러면 통행료가 계산이 안 되고 요거만 결제돼요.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 현금으로 받으신 경우 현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그러면 이거 누르기 전에, 이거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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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취소를 해버려요?
예, 이거 누르, 아니, 이거 누르기 전에 이제 여기서 이제, 이제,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하차하세요.
수기 결제?
어, 아니, 아니. 숙이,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카드 대, 되기 전에, 카드 되는 사람들이 가끔 있으니까 나는 어떻게 얘기하면 이제 여기서 주행을 가요. 이제 지방 갔어. 충주 갔어. 십오만 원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칠천 원 나와서 저기 저 통행료가. 그러면 지금 가고 있는 상태에서 이걸 안 눌러요. 지불 누르면 이 사람이 얼렁 될까봐. 안 누른 상태에서 어, 손님 카드 주세요. 여기서 제가 여기서 결제하겠습니다. 이, 이, 이러면 이제 카드 줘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천천히 이제 여기서 이제 종, 지불 누르고 이 사람이 카드 안 된 상태에서 이거 카드 이걸 누르면 이 사람이 먼저 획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laughs> 카드 먼저 받고, 예, 지불, 카드, 카드 먼저 받고 지불 눌러요.
어.
지불 누르면 이 사람이 여기 획돼요, 일부러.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또 통행료 별도 달라면 또 주지도 않아요. 그런 경우 있었어요.
음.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이제 저도 그래서 안 받은 경우 있는데 처음에 할 때는 그럼 이제 지불 눌러, 누르고 여기 누르고 이제 통행료 넣고 여기다 통행료 뭐 천 원이면 천 원, 이천 원 넣고 천 원 넣고 이렇게,
카드로
그래, 알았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 맞아요.
내가 이제 생각이 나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결제를 하면은 이제 이 사람이 통행료까지 다 받을 수가 있는데, 예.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하고
영수증 받을 때 영수증 출력하면 되고, 영수증 받을, 발제 발행할 때는 이제 잠깐 호, 아, 호출은 저는 쓸 일 한 번도 없어요.
여기 이거 호출은 뭐예요? 이게 연동되는 거예요?
이게 호, 아, 옛날에, 옛날에 호출, 호출, 호출은 뭐냐면 옛날에 그 저거 있죠, 저기 저 호출은 우리가 카카오 호출하든가 이러면 호출비를, 호출비가 뭐 삼천 원 내고 사천 원 내고, 아, 예전에는 그래서 콜비가 지금은 이제 그게 없었는데 예, 예전에는 내가 만약 호출을 했어요.
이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근처 가는 것 같은데? 콜비.
근데 호출을 했는데 호차가 안 잡혀. 그럼 이게, 아, 손님이 뭐 사천 원 내고 싶어, 오천 원 내고 싶어, 여기, 거기 입력하는 게 있어요. 자기가 쓰는 게 있어요. 그러면 나 콜비 사, 저기 너 사천 원 추가할게. 그러면 여기다 우리가 뭐 사천 원 넣고 막 이러는 경우가 있거든요. 지금은 근데 그런 게, 아, 그런 거 안 하잖아요. 손님이 택시 잡기 힘들 때, 아, 나 만 원에 가겠다. 여기, 여기서 저 도남동, 저기 정릉동 동사무소 갈 때 만 원에, 만 오천 원에 가겠다. 그럼 이 사람이 만 오천 원 거기다 메모를 시켜서 호출할 때, 아니, 뭐, 나한테 떠요, 그게.
형님, 이건, 이거는 여기서도 인쇄하면 여기서도 나와요?
여기서, 예, 인쇄, 근데 이건 다 쓸 일이 아직 한 번도 없었어요, 이거는. 이거는, 여기는, 예, 여기는, 여기는, 예, 요거 시에만, 시에만 쓰고, 요 시에 버튼만 쓰고, 다른 거는 쓸, 쓸 일이 지금 나는 한 번도 없어요, 거의.
이거 완전 옛날 거죠? 응.
여기는.
이 복합은 뭐예요?
복합은 이제 저기, 저, 저기, 저 충주 같은 데서, 충주 같은 데서 왜 저기 저 지방 가고 그럴 때 있잖아요.
한번 눌러봐요.
이 시외 구간 뭐, 저기 저, 그, 근데 여기서 쓸 일이 없, 쓸 일이 없어.
되지도 않아.
아니, 쓸 일이 없어, 여기서. 옛날 거라서 그래.
되지도 않아.
지금 쓸 일이 한 번도 없고, 여기서 쓸 수 있는 거는,
할증도 안 되네, 이거.
어, 비, 아, 이거 누른 상태에서 할증 눌러. 이거 누른 상태에서 복합 누르고 할증 눌러. 이거 누른 상태에서. 이거 누른 상태에서 할증 누르면은, 자, 할증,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아, 지금 이제 할증이 이십 퍼센트가 자동으로 가거나 이래, 이래서 C에 누르면 이제 C에 누르면 할증이 이십 퍼센트가 돼요.
안 눌러.
C 누르면서.
아, 시간이 안 돼가지고 안 눌러지는 거야?
예, C에, C에는, 이게 열두 시 넘으면 자동으로 가요, 이게 할증이.
할증이? 응.
이십 퍼센트 떠요, 이렇게 열두 시 넘으면. 띵동 소리가 나요.
그럼 지금?
카드로 결제하시는 경우 승인이 완료될
음, 지불하면 이제 끝난 거예요, 여기서 지불해서.
여기서 한번 해볼까, 인쇄?
때까지 잠시 기다려주세요.
아, 여기서도 인쇄가 되네.
내리실 때는 두고 내리는 물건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 모르겠네.
근데 그, 아, 근데, 예, 예, 여기서 쓸 일이 거의 없어요.
이제 거의 다 알았어요. 이제 거의 다 알았고.
여기서 쓸 일이 없어요.
그래서 나는 이거를 안 쓰고 오늘 웹 미터기를, 웹 미터기는 이거 하나만 하면 되잖아요.
예, 예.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
예,
웹 미터기를 달라, 달아달라고 그랬더니
현금으로 받으신 경우 현금
예.
웹 미터기하고 그 하이패스 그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연동되는 걸 달라고 그랬어요. 내가.
예.
근데 거기 미터, 미터기 사장이 그러더라고. 다음 달, 요, 다음 달부터 그 시에 그 열 시부터 이제 이 할증되니까 미터기를 다 조정해야
예. 할증되니까, 예. 예.
카드를 다시 대주세요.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때 되면 웹 미터기로
현금으로 받으신 경우 현금 버튼을 눌러주세요.
예.
현금으로 결제되었습니다.
지금은 뭐 칠천 명만 뭐 선정해가지고 한다면서 임시로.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확인한 후 하차하세요.
예.
근데 그때 가면 뭐 지원금이 나와가지고 해줄지 모르니까 일단 오늘 갖고 온 거 그냥 옛날 거 그냥 쓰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어, 알았다고. 제가 이거 영등포 미터집에서 했는데 아 진짜 사람들 많이 오더라고요.
예.
진짜 밥도 못 먹더구만.
예. 아, 원래 그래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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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긴 또 유명한 데잖아요. 사람들이 많이 오는 데잖아요. 그러니까 유- 유명하니까 정직하고, 예, 잘한다고 소문나는 데는 사람 많이 와요.
어, 정직하, 아 굉장히 예,
어차- 어차피. 그런 데 사람 많아요.
친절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말할 시간도 없어요, 거의.
이거, 이것도 구멍 안 뚫리고 이거 기술적으로 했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잘했네요, 이거. 아, 완전 널찍하니까 여기 진짜 기본 용적 더 받아, 이거 진짜, 진짜.
이게 풀옵션인데,
그러니까 더 받아야 돼. 삼천팔백 원 받아서 안 돼, 이거.
아, 아까 나 이거 저 이거 이제 저 운행 개시 신고를 안 해가지고 그 저기 뭐야 그 손님을 못 태우잖아요.
<laughs> 예. 아까 구청 갔었잖아요, 근데 아까.
예?
구청 갔었잖아요, 아까.
예. 아 근데 막 신호등이 이렇게 써져 있으면 내 일부러 끝차선으로 안 갔어요.
예.
막 타려고 그래.
예. 여기, 저, 저, 빈차등 있잖아요, 빈차등. 여기서.
어떤 애는 신고한다고 그러더라고.
예, 빈차등. 빈차등 있고, 빈차등 있고, 여기서, 여기, 여기 있잖아요.
하단지 말
저, 저, 누르는 거, 여기서. 여기, 어, 휴무 눌러.
휴무? 휴무 이런 거 어떻게 눌러요? 이런 거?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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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제 빈차등이 들어와 있잖아요, 여기에.
나 아무것도 몰라. 응.
여기에, 여기에 빈차등이 들어와 있잖아요.
휴무등은 어떻게 바꿔요? 설치 안 했나?
아니야, 설치, 설치돼 있죠. 여기, 여기. 여기, 밖에 이제 콜 부를 때, 예약 부를 때 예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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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오콜 예약, 예약 받았다 그러고 예약 누르고요.
어, 응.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휴무, 휴무 들어갔고, 그 다음에 뭐 빈차등 들어올 때 빈차 이렇게 들어오고.
어. 그리고 요거 요것도 그 그 그, 그, 그쪽에서 뭐 더 좋은 거 있다고 그러더라고.
예.
자체적으로 하는 거.
예.
거기서 그냥 달아줬어요. 잘 모르겠네.
예, 맞아요. 예, 요거 한, 한 번 누르면은 예약. 한 번 누르면은 휴무.
어,
그 다음에 이제 빈, 빈차 요건 됐고.
어, 아, 저 이제 나 한번 영업 한번 나가볼까?
예. 예, 그리고 아까 개시신고 다 했잖아요, 구청에서. 그죠?
손님이요?
아, 아, 구청 갔다 왔잖아요, 아까.
예.
예, 구청 갔다 왔으니까 뭐 다 문제 없잖아요, 지금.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근데 지금 이게 이거 이거 그 그 지금 와, 진짜 좋다.
아, 이 차가 너무 좋아가지고 넓어요, 차는.
완전 널 널널하네, 진짜. 되게 왜소해 보이네, 이렇게 널널하니까. <laughs>
음, 저 소나타 차는 좀 좁아가지고.
어, 아, 꽉 차죠, 저건 꽉 차요, 꽉 차. 꽉 차요. 와우, 좋다, 진짜.
이 뒤에도 열선이 있어가지고 저 저기 손님이 열선 못 누르게끔 항상 체크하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예.
아니, 네, 열선 켜고 내리니까.
예.
하던지 말든지.
자, 완전, 완전, 완전 풀옵션이네, 완전.
차가 없으니까 소나타를 이거만 이게 제일 빠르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 이거 풀옵션인지도 모르고 샀어요. 네. 차가 없다고 그래가지고.
내 거, 내 거, 내 거 저 소나타 이천사백 정도 주는데, 저거, 저거, 저거는.
형님도 이거 있죠? 그 오토 홀드. 예?
예, 있어요, 있어.
아, 이거 오토 홀드가 진짜 편하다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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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 이게 이거만 편하고 뭐 나머지는.
그래도, 예, 예, 예.
그리고 여기 내비가 어, 말 이렇게 해서 말하면 이게 다가. 길 안내 한번 해볼까? 어디 어디 성북구청 성북 아 이렇게 하면 성북구청
몇 번째 항목을 선택할까요?
<laughs> 이거 첫 번째
잘 못 들었어요.
첫 번째
이 장소로 안내할까요?
예.
안내를 시작할게요.
짱이야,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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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완전 짱이야, 완전 짱이야, 짱.
<laughs>
아니, 짱이야. 아니, 나는, 이게,
안내할게요.
스마트폰이 필요 없더라고.
그러니까 완전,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 이거 짱이야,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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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완전 좋아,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 자, 기, 자, 너무 기분 좋겠네, 딱, 그죠? 와, 완전 대박이야, 대박. 이거, 이거, 이거 완전 기분 좋겠다. 이 옆에 탄 사람도 기분 완전 좋다. 차가 좋으니까. 이게 너무 승차감이 너무 편한 것 같아. 지금, 지금 내가 저거 타다 이거 타니까 너무 승차감이 편한 것 같아요.
음. 한번 운전 한번 해보실래요?
예? 아니요, 뭐, 지금, 뭐 지금이야, 뭐 이제 거의 다 아니까 이제 됐어요. 그럼 이제 내, 내 차 타고, 일단 뭐, 이제 차에, 예, 예, 일단 뭐, 이거, 아, 저기, 저, 예, 예.
유튜브 찍자고요? 형님 차 타고?
자, 아, 아. 이게, 그, 그,
조금 차 파킹 시키고 가야 되는데.
어, 파킹 싣고 나 내 차에 있을게요.
예.
아니, 아니면 같이 가, 내 차에, 내 차에 같이, 같이 갔다, 같이 갔다 와도 같이, 같이 가서 파킹 시키고 오죠 뭐. 괜찮아요.
아, 여기 계세요. 그 지하 갔다 올라올 테니까.
예, 그래요. 여기 있을게요.
예.
올라와요. 같이 파킹 시키고. 예.
제 얼굴 나왔어요?
<laughs> 나오게, 나오게, 한번, 한번 나오게 이렇게 손해줘요, 이렇게.
예.
자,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차 파킹 시키고 올라오세요. 예.
이거 아무것도 아니네요.
예, 예, 간단해요.
그러면 총 금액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총, 총, 아, 총, 총, 총 금액은 여기서, 아, 아, 총, 총 금액은 여기서 이제 오늘, 오늘, 오늘 조회할 때, 조회할 때 여기서 조회 누르고요.
이거 지울 수 있는 방법은 없나?
조회 눌러주고, 자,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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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운행한 거, 오늘 운행한 거 얼마 왔어요?
처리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에.
없죠. 뭐.
그러니까 없으면 이제 제로 나오고요. 이제 있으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전일, 전일,
없네.
처리 중입니다.
전일 어제 운행한 거, 이렇게 어제, 어제 운행한 거 얼마 나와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기에 떠요. 자, 그리고 뜨고 없, 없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요, 요 거래 내역 조회하면은 여기서 이제 뭐, 뭐, 이게,
아, 알았어요.
예, 거래 내역 조회하면 이제 다 나오고, 여기에. 예, 요거 이렇게 조회, 예.
이거 이거 이제 일 끝나면 이제 다음날 일 시작할 때 이거 제로로 못 만들어요? 영으로?
그, 저, 자동으로 다, 자동으로 다 가는데, 나는 다 자동으로 다 영으로 가는데, 이거는.
아, 그래? 아, 예, 알았어요.
예, 예, 예.
계세요. 제가 차 좀 갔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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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녀오십시오.
아유, 맞은.
<laughs> 아, 좋겠다. 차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 완전 좋아요. 그래, 아, 풀옵션. 자, 택시 새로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택시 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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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새거, 새, 새 차가 나왔습니다. 새 차가. 처음, 오늘 첫 운행까지 한 번 안 했습니다. 새 차, 개인택시, 개인택시 짱 좋아요.